손님의 조언으로 뒤바뀐 가게의 운명.
내가 늘 가는 단골 가게가 있었음. 거기선 메뉴 수십 가지가 있었는데 나는 거기서 딱 돼지국밥 하나만 먹었음. 어느 날 사장님이 장사가 안 된다고 하소연을 하는데 그걸 보고 내가 사장님에게 몇 가지 조언했음. 사장님, 다른 메뉴 다 쳐내고 돼지국밥만 팔아보는 건 어때요?
돼지국밥만 팔면 다른 메뉴 좋아하는 손님들이 떠나가지 않을까?
아니에요, 사장님. 다른 메뉴 먹는 손님들 다 합쳐도 돼지국밥 먹으러 오는 손님보다 적을 테고 이 식당 반찬부터가 맛이 있으니 다른 메뉴 먹던 손님들도 반찬 때문이라도 한 번쯤 들려서 먹어볼 거예요. 말에 사장님은 자신감을 얻으신 건지 메뉴를 싹 다 쳐내고 돼지국밥만 팔기로 해야 했는데 아직도 뭔가 모자라 보여서 몇 개 더 조언했지. 일단 사장님, 옷부터 깔끔하게 바꿔 입으세요.
옷을요? 그냥 집에서 입던 옷 입으면 안 되나요?
아유, 가게 사장님 복장부터 깔끔해야 사람들이 더 찾아오죠. 우선 제가 아는 가게 소개시켜드릴 테니 가서 식당 종업원용 정장 한 벌 사입고 오세요. 내 말을 듣고 사장님은 바로 옷을 사러 다녀오셨어. 조금 기다려보니 사장님이 오셨는디, 이야, 역시 옷이 날개라고.
기열스러운 사제 옷을 찢어발기고 각개 빤스로 채무장을 하니 매우 깔끔해 보이는 게 아니겠는가, 세이. 나는 즉시 해병 돼지국밥 제조를 위해 지나가는 대공 세네 마리를 잡아 가마솥에 넣고 팔팔 끓이는 동안 사장에게 반찬을 만들 준비를 하라 하였다. 시장이 반찬이라는 말이 있다. 즉시 시청으로 달려가 신선한 시장을 잡아와 각개 빤스만 남기고 옷을 채무장 시켜주니 맛깔스러운 해병 반찬이 완성된 게 아니겠는가. 아, 아쉽게도 공군의 계부로 인하여 해병 반찬을 필두로 해병 돼지국밥 장사를 못했지만 지금은 주계장에서 오도 해병을 위한 밥을 만들어 팔고 있으니 이 얼마나 염통까지 따뜻해지는 감동썰이 아니겠는가. 더 많은 감동썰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한다. 아싸이!